아레트 아레트 오로라 블라썸
똑바로 말하지.
음, 플레어톰 트로피컬 드레저 네오블레이드 하이드로스톰 스트라이커
그거 하는 거야.
테세우스 잠깐만 블리자드
그거 하는 거야. 그건 형할 거야.
야, 방송 방해하지 마봐.
아레스
그거 형할 거야.
어 드래곤 슬레이어
그거 형할 거야.
뜨거.
플레임 쉴드
그거 형할 거야.
음, 이거 잡고 해야 되나?
데빌 실드 와이드 블레이드 솔라 피닉스
뚫어가지고
어.
샤크웨이브
고구마 꼬치.
음.
체크메이트 하이드로스톰 아레스
고구마가 잘, 버, 잘 버티면 캠핑장 가져갈 수도 있겠네.
하트비트
아, 빼.
응. 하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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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피.
플루토 플루토 오래오래 돌리기 게임을 할 거예요. 시작. 시작, 시작. 플루토
허리 좀 피세요.
플루토
이것만 구웠어?
음.
한 덩이 더 있어, 저 안에.
어.
너무 적어?
음.
아우, 아우, 깜짝이야.
내일 먹을 게 없어서?
음.
솔라피닉스
응, 이제는 이렇게만 먹어도 더 판이 꽉 찼다는 거야.
엄마 한입 거 줘. 한입, 한입 거다.
하트비트
엄마 여기 넣으면 안 돼?
체크메이트
응. 으아, 그만큼 한 입에 넣어놔봐.
안 돼, 너무 뜨거워.
하이드로스톰
왜? 안 뜨거워, 엄마?
아레스
안 뜨거워 먹을 수 있는데 너무 뜨거워.
뜨거우면 한 입에 다 먹을 수 있어?
어허.
엄마 혀가 뒤었어, 지금.
왜?
뜨거운 거 먹어가지고.
엄마는 왜 뜨거운 거 혼자 먹어?
엄마 이거 먹어.
아니야, 유리 먹어. 엄마 이거 먹고 있어.
왜?
아레스 아레스
안 매운 거, 안 뜨거운 거야?
뜨거워.
그럼 이거 먹어. 왜?
유리 거잖아.
뭐?
진짜 아레 어 아레스 샤크웨이브
음,
비켜, 형아.
플레임 쉴드
아, 뱅이 설명하잖아. 그냥 그래서 아침에 일찍 가야 돼.
드래곤 슬레이어
차 바꾸려면 6시까지 공장 도착해가지고 바꿔놓으려고 아침에.
어,
데빌 실드
그게 편해.
음, 가베실드.
해 뜨고 그러면 또 덥고 사람들 없을 때 빨리빨리
가베실드.
테세우스
해버리고 나가버려야 돼. 사람들 올 때쯤에.
왜?
복잡해 진짜 근데 사람 없을 때 한 게 편해.
빠방! 네! 끄자!
에어 같은 것도 막 쏘고 먼지
응,
블리자드.
날려도 그냥 튀면 그만인데 사람들 있을 때는 그렇게 못 하잖아.
응,
그래도 뒤에 사람 탈 사람이 바로 있으니까
고대뱅이 블리자드.
응,
차를 어느 정도 한번 먼지는 털어서 보내줘야 될 거 아니야.
응,
저번에 지방 보낼 때는 그냥 보냈거든?
네오블레이드.
응,
근데 이거는 우리 수도권 팀이 타는 거니까 어차피 얘네들이 오래 해줘야 될 텐데.
하이드로스톰.
우석이 형은 지금 양양 갔거든?
응,
오늘 아침에 해가지고
트로피컬 슬레
1박이야. 왜냐면 양양 거는 오늘 끝났는데
응.
트로피컬 트로피컬 슬래셔.
원주 거까지 해야 돼.
어, 여기 와세요. 여기, 여기 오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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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세요.
와이드
오세요.
어, 왜 때려?
이리 와. 아빠도 오세요.
와이드 블레이드.
오세요.
어, 돼요, 돼요. 튀지 마.
오세요. 오세요.
플레어 스톰.
오세요. 오세요.
오랜만에 먹는 거 같아. 맛있네.
아,
오로라 스트라이커.
번개 있어가지고 진짜.
응?
번개 있어.
언제가?
결과.
저거 말고 저 뒤에 지나가는 연기가
스트라이커 진화.
음.
없잖아.
마지막 오로라 블라썸.
와,
화려하다.
굉장히 뭘 안 해.
오늘은 여러 가지 돌려봤다. 안녕.
별이 뭐예요?
아니 고구마 먹으러 온 거야.
팽이, 팽이 돌려요.
팽이 돌리는군요.
이거 아닐 거야?
음.
뜨거운데? 뜨거워. 이건 한 입에 다 넣었어.
음흠.
아빠,
음.
이거 뭐야?
팽이 몇 개 돌려요?
이집게.
네, 돌려보세요.
하이드로스톰.
언제까지?
제일 좋아.
하이브로톰. 릴레이 돌리기 할 거예요. 네?
아 이거 보니까 이거 먹으니까 동치미 먹고 싶네.
나 이거 먹으니까 요구르트.
뻑뻑하겠다.
응?
요구르트.
아, 먹을 순 없지.
끝내주세요. 방송 끝내주세요. 한결이.
누구?
이거 왜 펼치는 건가요?
애들이 팽이 잡다가 어, 야, 그런 게 있어. 많이 는다.
걔는 아까 힘들어서?
아니, 는다고.
민다고.
응.
그러니까 이거 잤더니 걔가 저희 건 되게 깔끔하게 잘 투석기 같은 것도 지 혼자 뚝딱뚝딱 하면서 공까지 다 먹는 투석기.
뭐? 수업도 됐어?
결이랑 나반 제가 공 튕긴 거 다.
아, 아, 어.
투석기도 투석기인데 그 공을 그렇게 지 혼자 내 것까지.
진짜 이제 공, 공.
이제 끝.
아니, 아직이요.
이거 안 먹어?
체크메이트!
아니요, 빵. 아니, 고구마.
그냥 고구마?
체크메이트.
여기.
뜨거운데? 한 입에 다 안 먹으면 되지.
체크메이트. 아빠, 이제, 아빠 내려주라고 하면 내려줘.
한 입에 다 안 먹을래.
내려줘!
한 입에 다 안 먹.
이제 그만.
아니, 아빠.
아이.
아니, 아직 내리지 말라고 했잖아.
아, 그냥 혼자 이렇게 켜놓고 하면 다 보이잖아.
아니, 내, 내려주라고 하면 내려줘.
아니, 아빠 계속 보고 있을 수 없으니까.
누가 오래도 오리나 해볼게요.
뜨거워?
야, 승리.
아니, 도대체 언제까지 할 거냐고.
아랫들은 얘.
아, 누구랑 말하냐.
면?
그만해. 야, 고구마 먹어요.
얘가 이겼어요.
이제 한결.
응.
인사해, 안녕.
이런 엄청 많은 뱅이 다음에 또 만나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